나 여기 마트에 왔어요. 이런 거 지금 잘라고 지금 영상 딴 거 같은데?
<laughs> 맞다. 이제 영상 찍어야 돼. 아, 치즈가 종류가
치킨, beef, vegetable, Indian curry.
비린내 나지. 우유 꼬린내.
고기를
어.
물이 살짝 모자르다. 한 요만큼. 보여?
아이고.
선? 여기 선, 아니 선 여기 있어.
<laughs> 진짜 웃긴다.
38프랑. 조식이야.
빵 치즈.
업그레이드로 갖고 나왔는데. 입니다, 이제. SBB 처음 타봅니다.
저도요. 이 가방 안에 과일이랑 과자랑 초콜릿 있어.
아하, 아하.
당 떨어지면 먹어요. 어때? <laughs> 예쁘다. 이거 얼마 주고 샀다고?
13만 원?
아, 진짜.
해외 배송 시키는데 13만 원?
아. 근데 너무 힙하다, 야.
지지 하디드가 썼어요.
느낌이.
<laughs> 그래서 약간 엄청 찾았어, 이거를, 이 제품을.
아. 아. 그리고 근데 지지하디드 썼을 때 엄청 막 품절되고 그러지.
근데 조금 지난 거야, 살짝.
아, 조금.
제가 물 설명을 해드릴게요.
응. 야, 내 생각엔 이번 여기 와서 찍은 영상 중에서 이걸 제일 길게 올릴 것 같다.
아, 진짜로?
<laughs>
<laughs> 이게 비타민 웰 업그레이드라고 써있는데 이게 얼마게요?
얼마죠?
3.5 프랑입니다.
<laughs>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4,000원 되나?
4, 5천 원, 5천 원 뭐 깜짝 놀랐어요.
4, 5,000원? 응.
하지만 먹을 게 없어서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.
진짜 물가가 후덜덜합니다.
그리고 저희는 지금 SBB 스위스 열차를 타고 로이커바트로 가려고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. 너무 행복합니다. 여유 있는 아침.
그녀의 행복, 행복한 눈빛. <laughs> 옆에서 쳐다보신다.
아, 진짜?
<laughs> 숙소 진짜 잘 잡았다.
영어는 없어.
근데 침구를 1층만 준비해놨다. 우리 1층에서 자라고.
아, 위엔 자지 말고?
응.
위엔 자지 말라 했어?
위에는 아예 베개랑 이불 같은 게 아예 없어. 튜나. 와인 한번 마셔봐봐.
응?
와인. 냄새가. 아, 근데 이거 줘서 좋다. <laughs> 어. 라비올리 어떨지도 궁금하다.
Ist gut, wie es ist, oder möchten Sie besser? Gut.
Get ready with me.
권진영과 김민지의 Get Ready With Me Start.
내가 봤을 땐 네가 유튜브를 해야 될 것 같은데.
아, 절대. 절대.
아, 진짜 근데 너무 귀찮다 이거.
힘들어. 그러니까.
쉬운 일이 아니야.
쉬운 일이 아니야. 확실히 느꼈다.
존경합니다.
오늘 편한 옷이지?
굳이 뭐 상관없을 것 같긴 하다.
하이킹 하니까.
화장을 오랜만에 제대로. 내가 화장해줄까? 권진영의 겟레디윗미.
나 그러면 위에 티 갖고 올게. 나 항상 위에 옷 입고 화장하는 거 좋아해가지고. 안녕하세요. 큐티 섹시를 맡고 있는 아, 사실 큐티 섹시가 아니라 큐티예요, 사실. 진이라고 해요.
Good.
좀 아이를 예쁘게 해주시면 안 될까요? 아이?
알겠습니다.
파운데이션만 맡은 상태.
이래 봐. 그래서 거의 안 해도 되겠다. 내 얼굴에 하다가 다른 사람이 또 하려니까 느낌이.
예쁜데? 아, 근데 너 화장 이렇게 한 거 뭔가 거의 처음 보는 것 같아.
응?
응. 잘 됐군.
감사합니다. 끝. 뷰티 유튜버들 어떻게 하나요? 민지 따라야지.
<laughs>
이름은 민지 치킨. 어서 오세요.